앞에 차량 갑니다. 선생님들 비켜주세요. 앞에 차량 나갑니다.
충남 북백회 기수단 앞으로 나와주세요. 북백회 기수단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충남 기수단 뒤에 계신 헌청, 예산, 천안, 부여, 광주, 공주 기수단 앞으로 나와주세요.
감사할게요.
앞으로, 요 앞으로.
장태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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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태형님 뒤에.
자, 충남 강원 동지들은 거기 계시고, 뒤쪽에, 자, 강원 동지들은 뒤쪽에 계시고, 기수단만 앞으로 갑니다. 자, 거의 다 됐습니다. 협조해주세요. 자, 앞으로 나갑니다.
자, 충남도당 동지님들, 충남도당 바로 뒤쪽에 서주시면 우리 동지님들 헬스박스 뒤쪽에 같이 갈 겁니다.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거의 다 됐습니다. 협조해주세요. 자, 앞으로 나갑니다. 자, 충남도당 동지님들, 충남도당 바로 뒤쪽에 서주시면 우리 동지님들 헬스박스 뒤쪽에 같이 갈 겁니다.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잠깐만, 풍물 잠깐만 계세요. 애국 국민 여러분, 우리가 지금 경찰한테 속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를 여기 묶어두겠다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인구보다 우리가 10배가 더 와 있는데 서울역에서 그냥 묶어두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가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뚫을 테니까 열어주세요. 지금 앞에 열어주세요. 우리가 지금 여기에 다 묶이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경찰이 우리를 여기에 묶겠다는 게 아닙니까, 여러분? 이제 비켜주세요. 우리 육사 선배님들 비켜주십시오. 이러면 한 발자국도 못 갑니다. 경찰들이 의도적으로 우리를 지금 농락하고 있는 거예요. 비켜주십시오. 여러분 옆에 서셔가지고 길을 열어주십시오. 애국 국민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길을 열어주십시오. 지금 이렇게 가시면은 경찰한테 속는 겁니다, 여러분. 조금만 계십시오. 그러고 같이 가시면 됩니다. 길을 우리가 열겠습니다. 자, 육사 선배님들 길을 열어주십시오. 이쪽으로 가야 됩니다. 이쪽으로 길을 열어주십시오. 이쪽에 길 열어주십시오. 대한애국당의 길을 열겠습니다, 여러분. 길가로 다 붙어주세요. 길가로 이렇게 가면 저리 가면 저리 갈 수가 없다. 오른쪽으로 가야지, 오른쪽으로.
원래 행진 코스대로 가세요. 동물단 이렇게 가세요, 이렇게. 자, 선배님들 길을 열어주십시오. 이러면은 경찰들한테 우리가 완전히 당하는 겁니다. 길 안쪽으로 들어가십시오. 육사 선배님들 안쪽으로 더 붙여주셔야 됩니다. 안으로 더 붙여주십시오. 선배님들 부탁드립니다. 길을 열겠습니다. 대한애국당의 길을 열겠습니다. 이렇게 가면은 꼼짝 못하게 경찰들이 지금 작전치는 겁니다. 여러분, 길 옆으로 붙어주세요.
정부가 뭐하는 짓이야?
자, 길 열어주십시오. 자, 더 붙여주셔야 됩니다. 자, 육사 선배님들 길 더 열어주십시오. 자,
자, 거의 다 됐습니다. 협조해주세요. 자, 앞으로 나갑니다. 자, 충남교당 동지님들, 충남교당 뒤쪽에 서주시면 우리 동지님들 헬스커피 쪽에 같이 갈 겁니다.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잠깐만, 풍물 잠깐만 계세요. 애국 국민 여러분, 우리가 지금 경찰한테 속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를 여기 묶어두겠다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인구보다 우리가 10배가 더 와 있는데 지금 서울역에서 그냥 묶어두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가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뚫을 테니까 열어주세요. 지금 앞에 열어주세요. 우리가 지금 여기에 다 묶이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경찰이 우리를 여기에 묶겠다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제 비켜주세요. 우리 육사 선배님들 비켜주십시오. 이러면 한 발자국도 못 갑니다. 경찰들이 의도적으로 우리를 지금 농락하고 있는 거예요. 비켜주십시오. 여러분 옆에 서셔가지고 길을 열어주십시오.
애국국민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길을 열어주십시오. 지금 이렇게 가시면은 경찰한테 속는 겁니다, 여러분. 조금만 계십시오. 그러고 같이 가시면 됩니다. 길을 우리가 열겠습니다. 자, 육사 선배님들, 길을 열어주십시오. 이쪽으로 가야 됩니다. 이쪽으로. 길을 열어주십시오. 이쪽에 길 열어주십시오. 대한애국당의 길을 열겠습니다, 여러분. 길가로 다 붙어주세요. 길가로 이렇게 가면, 저리 가면, 저리 갈 수가 없다. 오른쪽으로 가야지, 오른쪽으로. 원래 행진 코스대로 가세요. 국물 딱 이렇게 가세요, 이렇게. 자, 선배님들, 길을 열어주십시오. 이러면은 경찰들한테 우리가 완전히 당하는 겁니다. 길 안쪽으로 들어가십시오. 육사 선배님들, 안쪽으로 더 붙여주셔야 됩니다. 안으로 더 붙여주십시오. 선배님들, 부탁드립니다. 길을 열겠습니다. 대한애국당의 길을 열겠습니다. 이렇게 가면은 꼼짝 못하게 경찰들이 지금 작전 치는 겁니다. 여러분, 길 옆으로 붙어주세요.
정부가 뭐하는 짓이야?
자, 길 열어주십시오. 자, 더 붙여주셔야 됩니다. 자, 육사 선배님들 길 더 열어주십시오. 자,
여러분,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그들이 왜 광화문을 안 비워준지 아시겠습니까? 모든 태극기 세력이 연합을 해서 이 광화문을 덮으면은 촛불 세력보다 훨씬 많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에 경고합니다. 이것은 시작에 불과하다. 이제 우리가 대한민국을 구하는 구원자로서 문재인 정권 몰아내야 된다는 그 사명감을 우리는 실천하겠습니다. 목숨 걸고 대한민국을 구출하자! 목숨 걸고 박근혜 대통령을 구출하자! 목숨 걸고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좌파 독재와의 최후 결전, 3.1 정신 계승하여 자유 대한민국 지켜보자!